우리나라 360만 개 모든 기업에 적용되는 경제이범법인 상법, 금융감독의 새로운 틀이 될 금융그룹 통합감독법 등 3개 법안이 함께 추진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존 경제력 집중 억제 제도의 한계가 노출되면서 법상 사각지대를 악용한 규제 회피 사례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소수의 외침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것이라는 점을,
부분적 보완으로 인해 제도의 정합성이 떨어지고 기업 부담이 과도하지 않도록 합리적인 방향으로
나아가 이들 법들이 별개로 입법 추진되어 과잉 규제 및 사각지대의 위험을 초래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예측 가능하고 지속 가능한 기업 집단 규율 체제를 구축하자는 겁니다. 경직적이고 엄격한 사전 규제 위주의 집행을 탈피를 하고
경제 활력을 제고하고 경제의 체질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소유 지배 구조 개선을 통해 공정경제의 토양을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다양한 부처, 법률수단의 협업 체계를 구축하자는 겁니다.
경제법 전체가 합리성을 제고하는 방향으로 각 법안의 연계성이 고려되어야 된다라고
특정 지배구조로 변화할 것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대기업 집단이 나아갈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한 것입니다.
기업 억제기로 오해될 수도 있겠으나 기업 경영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높여줌으로써
총수일가 사익 편취와 편법적 지배력 확대를 실효성 있게 차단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의 기업 가치와 경쟁력을 배가시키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기업과 시장에 이익이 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공정경제를 위한 입법 과제는 공정한 시장 환경을 조성하여 더불어 잘 사는 시장 경제를 구축하기 위해 매우 중차대하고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